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블루베리 농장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재배 방법 아닙니다. 과일의 당도 아닙니다. 블루베리 농장 운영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수확 시기입니다. 많은 시간 동안 아무리 훌륭한 재배 기술을 공부해서 익히고 과일이 엄청난 높은 당도를 낸다고 하더라도 수확을 장마철 이후에 해버린다면 여러분은 힘든 고생만 하고 가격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악순환을 겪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수확 시기가 정말 중요한지 알아보고 수확 시기의 과일 상태와 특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왜 반드시 장마철 이전에 수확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장마철 이후인 유월 하순부터는 가격이 폭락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과일의 가격 동향은 유월 하순부터 칠월, 팔월까지 각종 여름 과일들이 쏟아져 나오는 시기이므로 소비자들의 과일 선택폭이 넓어져 블루베리 과일의 가격이 경쟁적으로 폭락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과일 품질 하락인데요. 유월 하순부터는 기나긴 장마철과 폭염이 시작되어 수확 이후 과일이 물러지고 품질이 떨어지게 되어 과일의 가격은 더욱 폭락하게 됩니다. 장마철 이후 수확을 해서 한 번이라도 출하를 해 보신 농가라면 너무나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장마철 이전에 수확하는 최고의 품종은 이 묘목은 저희 농장에서 분양하는 삼 년생 묘목으로 메도우락이라는 품종인데요. 저희 농장 노지 재배를 기준으로 오월 하순부터 수확을 시작을 해서 유월 십오일 이전에 수확이 모두 끝나는 품종인데요. 이 품종의 특성은 단순히 빨리 수확하는 것만이 아니라 과일이 상당히 크고 단단하여 상품성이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이 메도우락이라는 품종의 노지에서 첫 수확 당시 과일의 상태 및 특성에 대해서는 영상으로 보시면 더욱더 자세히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작년 오월 이십칠일 노지에서 첫 수확 때 과일 상태를 한번 보실까요? 작년 노지에서 오월 이십칠일 메도우락의 첫 수확 상황과 과일 상태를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들 농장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 오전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날짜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촬영 전 촬영 날짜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오월 이십칠일 품종별 과일과 나무 상태를 알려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오월 이십칠일 메도우락과 듀크라는 품종들의 노지에서의 나무와 과일 상태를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의 농장에서의 과일 수확 시기도, 그리고 품종별 나무 상태와 과일도 함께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블루베리 농장을 운영하면서 수익을 올리는 길은 오직 단 하나, 그것은 우리나라 블루베리 시장의 가격이 가장 좋은 장마철 이전에 수확에 출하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유월 이십일 이전에 수확을 마쳐서 모든 블루베리 수확이 끝나고 출하가 끝났다면 여러분들은 블루베리 농장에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블루베리 시장 가격 형성의 특성상 농부가 아무리 좋은 재배 기술로 멋진 과일을 생산을 했다고 하더라도 장마철 이후 수확을 해서 출하를 한다면 농부도 많은 고생을 하겠지만 그 고생한 보람을 찾기 힘들다는 것은 수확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그리고 출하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농가라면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품종별 과일과 나무 상태를 한번 둘러보러 갈까요? 노지에서 저희 농장에 미국산 정품 메도우락과 듀크의 과일 익은 상태를 한번 알려드리겠는데요. 한 송이에서 불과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만 익지 않고 전체적으로 완전히 수확할 상태로 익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송이도 보시면 아무 송이나 들어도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송이 전체적으로 과일이 수확할 상태에 이르렀고요. 중요한 것은 이 익은 과일의 상태가 전체적으로 지금 육안으로 보더라도 거의 이십 밀리미터 이상이 될 정도로 아주 큰 과일로 성장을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송이에서 과일의 굵기가 들쭉날쭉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고르게 이십 밀리미터 이상 아주 크게 발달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농장 입장에서, 어, 블루베리 과일이 어떤 것을 가장 신경을 써야 되고 가장 조심을 해야 될까요?
과일의 품질 중 과일의 당도일까요? 과일의 크기나 단단함일까요? 물론 그런 것들도 정말 중요하지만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농장 입장에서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중에 모든 것이 이것 하나의 과일의 품질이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일을 수확 이후 선별하는 과정이나 또는 출하를 해서 그리고 개인 직거래를 하든 과정에서 과일 꼭지 부분에서 절대 물이 나오는 품종 또는 과일을 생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과일이 크고 과일 당도가 높고 과일이 단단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소비자가 받는 시점에 또는 생산자가 수확을 하고 나서 선별하는 과정에 이와 같이 한 바구니에서 단 두세 개만이라도 과일 꼭지 부분에서 물이 나와버리게 된다고 하면, 첫 번째로는 생산하는 생산 농가 입장에서는 엄청난 스트레스와 가격 폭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내가 어느 농가에서 블루베리를 구입을 했는데 또는 출하를 했는데 그 내 물건을 경매장에서 출하받는 곳에서 과일 한두 개가 물이 나옴으로써 내 농장의 과일 값은 폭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제가 아, 농장주들을 상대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 부분을 고민하신 분들은 정말 보지 못했습니다. 과일의 당도가 좋냐, 과일이 크냐, 오로지 이런 부분에만 신경을 쓰시는데요. 농장주 입장에서는 절대 내가 생산하는 농, 블루베리 과일에서 물이 나오게 하는 품종을 고르셔도 안 되고 물이 나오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과일은 어, 방금 전에 저희 농장에서 어, 수확한 과일들인데요. 품종은 미국산 정품 메도우락과 듀크입니다. 어, 방금 수확한 과일들에 이렇게 보시면 뒤에 꼭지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물이 나오지 않는 어, 과일들은 이렇게 꼭지 부분이 움푹 패인 것처럼 들어가져 있고 꼭지 자체가 아주 크기가 작, 작고 육안으로 보더라도 방금 수확을 했지만 꼭지가 아주 말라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과일들이 수확한 이후 며칠이 지나더라도 과일에서 물이 전혀 나오지 않는 과일이 되겠습니다. 아무 과일이나 들어보아도 꼭지가 움푹 들어가지고 꼭지가 작으며 물기 자체가 전혀 없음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수확한 바구니의 과일 크기도 보시는 것처럼 어, 상당히 큼을 알 수가 있고, 이러한 과일들을 수확을 해야 여러분들이 수확 이후 선별을 할 때도 아주 어, 고생을 하지 않고 수월하게 할 수 있고, 또한 출하를 해서 가격을 받을 때도 아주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과일들이 되겠습니다. 메도우락과 듀크의 수확한 이후 과일에 어느 정도 단단한지 한번 어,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소리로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소리만 들어도 과일이 엄청 단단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블루베리 농장에서 수익을 올리기 위해 가장 중요한 사항과 수확 시기와 과일 상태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